압살롬이 어떤 사람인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본문 말씀. 앞으로 압살롬이 어떤 일을 행하게 될 것인가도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제공을 해줍니다. 자기 누이 다말이 암논에게 겁탈을 당한 지 만 2년 후에, 이렇게 오늘 말씀은 소개가 됩니다. 그동안에 얼마나 친밀하게, 얼마나 집착하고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 만 2년 후에, 다말 사건이 있은 후 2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다. 양털 깎는다는 말은 축제, 잔치 날이라는 말과 같습니다. 나발이 양털 깎는 날 다윗이 신하들을 보내서 먹을 것을 주라고 요청했지만 거절당했을 때 다윗의 그 분노, 그 양털 깎는 날이 어떤 날인데 그렇게 반응을 보였을까? 오늘 이 양털 깎는 날을 빌미로 해서 암논을 죽이겠다고 만 2년을 기다렸던 압살롬. 압살롬이 그 암논을 죽이기 위해서 아버지 다윗에게 간청을 합니다. 24절 보십시오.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당신의 종과 함께 오십시오. 그러자 다윗 왕이 거절합니다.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너에게 누를 끼칠까 염려된다. 그래서 나는 가지 않겠다. 압살롬의 마음이 아버지 다윗 왕을 초청하지만 마음은 아마 아버지는 안 왔으면 하는 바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거절을 하자 그 아버지에게 또 간청을 합니다. 26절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지금 압살롬의 그 집착하는 그 마음은 아버지에 관심 없습니다. 오직 암논을 어떻게 유인해서 그 자리에 오게 할 것이냐에 아주 집념을 보이고 있습니다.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암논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아마 다윗도 어느 정도 예측했을 것 같아요. 암논을 안 보내겠다는 말을 압살롬에게 합니다. 그러자 한 번 더 27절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암논만 보내면 틀림없이 문제 생길 것 같으니까 다른 아들들도 함께 암논을 보내게 됩니다. 압살롬의 계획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않지만 그래도 2년 동안 기다렸던 그 계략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 것을 느꼈던 압살롬. 28절 봅니다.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종들에게 압살롬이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지시를 합니다. 내 형 암논이 술을 어느 정도 먹고 좀 약간 취하고 즐거워하고 흥이 올라왔을 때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하인들이 왕자 중에 마짓벌되는 암논을 죽이라고 하는 이 말이 쉽게 실천에 옮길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그 종들에게 단도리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충분히 두려워할 내용입니다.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자기 주인 압살롬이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종들은 어쩔 수 없이 실행에 옮겨야 됩니다마는 그를 실행에 옮길 때 이 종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좀 더 우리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봅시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신 예수님이 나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압살롬의 종들은 주인이 명령하니까 그대로 따릅니다. 좋지 않은 일입니다. 죽이는 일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살리는 일입니다. 영원히 살게 하는 일입니다. 복되게 하는 일입니다. 집안을 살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말씀을 우리에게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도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29절 보십시오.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사실 다른 아들들은 도망가지 않아도 될 텐데 놀래서 지레 겁을 먹고 압살롬이 하는 짓을 보니까 도저히 같이 있을 수 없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왕자들이 다 도망을 갑니다. 그러자 소문이 납니다. 얼마나 소문이 빠른가 보십시오. 소문은 부풀려서 소문이 납니다. 어떤 내용이 줄어들고 약화되어서 소문이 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크게 뻥튀기가 되는가 보십시오. 30절 사무엘하 13장 30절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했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들려왔습니다. 어느 정도 낌새를 차리고 있었던 다윗이 암논을 보내지 않으려고 했다가 다른 아들들하고 함께 보내면 괜찮겠다는 마음으로 암논을 보냈는데 암논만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모든 아들들이 다 죽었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들립니다. 다윗의 반응을 보십시오. 왕이 일어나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얼마나 충격이었는가. 보통 슬픔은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재를 덮어쓰고 그런 것으로 표현이 됐습니다마는 오늘 모든 아들들이 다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던 다윗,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습니다. 그냥 드러누웠다는 표현을 썼습니다마는 실신하지 않았을까, 그냥 쓰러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신하들도 똑같이 옷을 찢고 다윗 곁에 서서 어쩔 줄 몰랍니다. 그러자 이 요나답이라는 사람, 완전히 간교한 사람이라고 이미 앞에서 표현되었던 이 요나답 반응을 보십시오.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는 것, 자기가 암논에게 다말 그렇게 해서 범하라고 정보를 주고 그런 방법을 알려줬던 이 요나답이 우리말에 왜 병 주고 약 준다는 말 있잖아요. 지금 간교한 요나답이 지금 다윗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라. 그가 압살롬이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 그러면 진즉 말했어야죠. 진즉 그 대책을 세웠어야죠. 압살롬의 살인의 집념, 그 집념을 갖고 있는 것 요나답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하지 않습니다. 33절 보십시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라 하니라. 이 요나답의 간교함, 그리고 그와 가까이 했던 압살롬의 살인의 집착, 그 결과가 이렇게 지금 나타나지기 위하여 2년을 기다렸던 압살롬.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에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간교한 사단마귀가 하는 말에 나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승리하시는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